세요?
아, 혹시 그 뭐냐, 길, 길에 플랜카드 붙여놓으신 분이세요?
네. 네네, 어디신가요?
근데 그 저기 그 전쟁이 뭔 말이에요?
네?
그 전쟁 있잖아요.
전쟁.
그 뭔 말이에요?
아, 지금 우리 지구촌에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거는 모르세요?
네?
지구촌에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거 모르세요?
몰라요.
몰라요? 그 우리 지구 반대편에는 그 지금은 이제 그 이란이라든가 그 이라크라든가 이제 그렇게 이제 전쟁이 벌어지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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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국지전이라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죽고 막 그러자고 그러고 있거든요.
네.
그러고 있는데 저 우리나라도 지금 북한 핵이 북한 북한 핵이 있잖아요.
네.
핵.
네.
북한 핵이 우리나라 한반도에 위협한 게 아니라 전 세계에 위협해요.
네. 다, 잠시만, 잠시만, 좀만 있자. 잠시만요.
네.
네, 얘기해 주세요.
네. 그 북한 핵이 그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 전 세계의 평화에 아주 심각한 위협을 주고 있거든요, 지금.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국민들이 지금 전혀 정신 못 차리고 있잖아요. 북한 핵이 뭐 있든 말든, 네?
네.
있든 말든 별로 신경 안 쓰고 있는데, 북한이 핵을 보유하게 되면 지금 그 혹시 학생들 아는지 모르겠는데 그 이란 알죠, 이란.
네. 네.
그 중동의 이란 알죠, 이란.
네.
이스라엘하고 인근에 있는 이란이라고 나라가 있는데 이란에서도 핵을 보유하겠다고 핵 개발하다가 전 세계가 그걸 압력을 주는 바람에 이란이 그 핵 개발을 포기를 했었어요.
네. 네. 네.
이란이. 왜냐하면 이란이 핵을 갖게 되면 이란이 핵을 갖고 요즘 그 아이에스라고 그 테러 집단 얘기 들어봤죠?
네.
테러 집단. 그 자살폭탄 그 테러하는 사람들. 그 중동에 보면 아이에스라고 들어봤죠?
네. 네.
네, 그런 사람들이 그 폭탄을 가슴에 안고서 어, 하면서 그 자살 테러가 마치 그 뭐 성전이라고들 얘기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이란이 핵을 보유하게 되면 그 아이에스 테러 집단의 핵물질이 글로 넘어가는 걸 막질 못해요.
네. 네.
그러면은 미국도 안전하지 못해요.
네.
미국도. 지금 그 테러 집단이 미국뿐만이 아니라 그 프랑스나 영국에서도 곳곳에서 지금 테러가 일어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런 사람 단순한 폭탄이 아니고 만약에 이제 북한이 핵을 보유하게 되면 앞으로 이란이 또 다시 핵을 개발하겠다 해도 미국을 비롯한 모든 국가를 막질 못해요. 이란이라 북한이라는 정말 통제가 안 되는 그 북한은 통제가 안 되잖아요, 지금. 그게 정통적인 나라가 아니잖아요.
네.
그런 나라가 핵을 보유하게 되면 전 세계가 핵 도미노가 일어나요.
네. 네.
핵 도미노가.
그러게 되면 그것 때문에 미국은 절대 북한 핵을 그 용납할 수가 없어요.
네.
북한 핵을 용납하는 순간 미국이 위태로지거든.
아,
그 테러 집단에 의해서 언제든지 이제 핵 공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가 정신 못 차리면 미국은 우리나라하고 상관없이 미국의 안보와 전 세계 세계 평화의 안보를 위해서 한반도 전쟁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네. 네. 아, 아,
국지전이죠. 북한을 북, 북한을 먼저 공격 선제 공격할 수밖에 없다는 말이에요. 그래 되면 그래서 우리가 우리 국민들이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으면 언제 이제 이 땅에 그 정말 그런 그런 전쟁의 화마가 닥칠지 모른다니까요.
네.
그게 그게 가장 심각한 문제인데 우리 좀 그래서 이제 뭐 학생도 그렇고 이런 걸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현실을 좀 그 관심 가져줘야 됩니다.
아,
좀 이해가 되세요?
아, 이해가 되긴 되는데.
네.
근데 그러면은 백 퍼센트 난다고 봐야 돼요?
그 이대로 가면 그렇죠. 우리나라 국민들 정신 못 차리고 지금 이제 북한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안보불감증이라고 하죠.
네.
안보불감증.
네.
안보불감증이라고 우리나라는 뭐 전쟁이 안 날 거라 생각했는데 지금 북한 주민들 보세요. 북한 주민들이 지금 굶주려서 죽어가는 사람들 많다는 거 알고 있죠?
네.
네? 그, 그, 그 민족이 남의 나라가 우리나라죠.
네.
같은 민족이잖아, 그들이.
네.
그들 우리 같은 민족인데도 우리가 그걸 그동안 너무 무관심해 온 거야. 어?
어,
그 북한 주민들이 굶어 죽든 말든 이렇게 무관심해 오다 보니까 지금 지금 결국은 이제 우리 스스로 그 똘똘 뭉쳐서 북한 핵을 폐기할 수 있게끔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국민들은 북한이 핵을 갖든 말든 지금 무관심하게 이렇게 있다 보니까 결국은 미국이 미국의 자국의 안보를 위해서 북한에 대해서 선제 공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북한 선제 공격이 되면 뭐 북한 입장에서는 뭐 미국까지 미사일 쏠 겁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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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가까운 미국의 우방국에는 한국을, 한국을 공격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우리 한국을.
네.
우리나라를 북한 입장에서 공격할 수밖에 없지. 가만히 앉아서 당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우리나라에 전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음.
무슨 말인지 이해되겠시겠어요?
네.
그러니까 이걸 우리 학생들이 이걸 정말 안보 불감증에 빠지면 안 돼요, 이게. 어차피 학생들이 앞으로 짊어져야 될 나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가 아저씨 말 듣고서 잘 알겠어요.
그렇죠?
네.
네, 이게 주변 학생들한테도 많이 좀 얘기해서 좀 이런 그 우리가 이걸 빨리 자각을 해야만이 우리나라의 전쟁을 막을 수 있어요.
네.
전쟁은 대역 전쟁을
근데 저희가 뭐 아, 어떻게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전쟁을 대비하면 아, 전쟁이 날 수도 있다. 그래서 전쟁을 대비하고 있으면 그 나라는 절대 전쟁이 안 일어나. 왜냐하면은 과거에도 어떤 나라가 어떤 나라를 공격할 때, 어, 저 나라가 언제든지 대비 태세가 돼 있네?
네. 네.
내가 언제든지 때려치도 저 사람 바로 반격할 준비가 됐으면 누가 공격하겠어요? 이길지 질지 모르는데. 근데 전쟁이라는 거는 나는 전쟁할 준비가 돼 있는데 상대방은 아, 태평해. 설마 전쟁이 일어나겠어?
네.
아무런 준비도 안 해. 그러면은 당연히 공격하죠. 그들이 가진 게 많은데 저들이 각 먹고 있는 걸 다 빼앗아야지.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전쟁을 준비하지 않는 나라는 꼭 전쟁으로 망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전쟁을 대비하는 나라만이 평화를 누릴 수 있다는 거, 네, 그런 내용들을 우리
응. 근데 아저씨는 이거 막 조사해 보신 거예요? 아니면은 그 뭐 이렇게 따로 뭐 하시는 분이에요?
그런 게 아니고 저 아저씨 그 시민운동하는 사람인데, 근데 그게 이제 좀 아주 단순한 사실이에요.
아,
아주 어려운 문제가 아니고 너무나 단순한 팩트고 사실인데 이걸 참 이거 뭐 어디에요, 학생은?
네.
집이 원주예요?
제가 만약에 이렇게 애들한테 얘기해서 못 알아들으면 이 번호로 전화하라 할게요.
어, 그래도 돼요. 그 어디 어디 있는 걸 보고 전화하신 거예요?
저 그 뭐냐 여기 그 당구동에 그 신성미술점 앞에요.
아, 아, 그렇구나. 네.
네.
그래요. 그래, 고마워요, 전화 줘서.
네.
네.